네, 안녕하세요, 윤식입니다. <laughs> 어떠세요? 저희 영상을 많이 보신 분들은 이제 감 잡으시겠어요? 무엇이 방판이고 현재 한국에 이루어지고 있는 다단계 판매와 그리고 네트워크 마케팅이 뭔지 이제 좀 감 잡으시겠어요? 물과 기름이 서로 엉키지 못하듯이 방판과 다단계 판매와 네트워크 마케팅은 구분이 확실히 되어 있습니다. 그 구분을 제대로 하지 못하시는 분들이 혼란 속에 있다가 아, 다단계는 안 해. 아, 이제 질려. 영원히 안 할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결정을 내리시는데 다단계 판매와 네트워크 마케팅과 방판은 분명히 구분되어 있습니다. 제가 감히 이렇게 또 여러분들께 여쭐게요. 여러분들의 스폰서는, 여러분들을 리딩하는 upline이라고 하는 분들은 이 다단계 판매의 경험이 얼마나 있으세요? 칠 년, 오 년, 십 년, 십삼 년? 여러분, 제 말씀을 들으시라는 게 아니라 제 말씀과 여러분들 스폰서와 upline들이 하는 얘기와 비교를 해보시라는 거예요. 나름 판단이 드시죠? 무엇이 진실일 것 같은 그런 판단이 드시죠? 저는 매일 상담을 합니다. 여긴 저희 집 제주도인데요. 어... 카톡으로도 상담하고 문자로도 상담하고 심지어는 용기 내서 전화까지 하시는 분도 있으세요. 공통적인 내용들이 있어요. 방판 다단계를 하고 있다라는 그런 공통 분모가 다 있으세요. 네트워크 마케팅을 하시는 분들이 없어요. 제가 물어봤어요. 네트워크 마케팅의 본질이 뭘까요? 대답을 잘 못하세요. 이런 답변은 하더라고요. 인세소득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다단계 판매가 인세소득입니까? 그리고 어떻게 네트워크 마케팅이 인세소득이에요? 인세소득을 받는 분들이 현재 한국에서 있어요? 없어요. 한 분도 하지. 이제 진행 과정이에요. 탑을 쌓아가는 과정이라고요. 아직 인세를 받는 분이 없다고요. 전부 다 사업소득인 거지. 초창기에 예사를 했던 분들도요, 아직 인세라고 표현 못합니다. 아직 상속되지 못했어요. 왜? 아직 살아계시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요, 네트워크 마케팅, 다단계 판매, 방판, 인세소득이라고 지금 얘기하지 마세요. 그러한 과정을 겪고 있는 거지요. 어떠한 결과치가 아직 안 나왔어요. 저 또한 네트워크 마케팅은 인세소득을 향해서 가는 거라고 얘기하지 인세소득을 받고 있다라고 얘기 안 하고 있거든요. 한국은 아직까지도 혼란스럽습니다. 아직까지도 과도기입니다. 여러분들이 혼란스러우시죠? 그래서 혼란스럽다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저는 혼란스럽지 않습니다. 개인적으로는. 하지만 올바른 네트워크 마케팅 문화가 정착이 되려면 아직 좀 더 걸려야 돼요. 시간이. 아직 멀었다라고 봐요. 열 분 중에 구 점 구구 명은 방판과 다단계 판매와 네트워크 마케팅이 아직까지도 무엇인지 몰라요. 그냥 하고 계세요. 그냥. 결론입니다. 아직까지도 혼란스러우신 분들은 이 영상을 통해서 저의 영상을 통해서 한번 정리정돈을 좀 해주시기 바래요. 아예 손을 놓으시든가 아니면 저한테 연락을 주시든가, 진짜 지혜로운 소비 활동을 통한 네트워크 마케팅이 뭔지를 보여드릴 테니까 걱정 마시고 연락을 주십시오. 제가 왜 이렇게까지 연락을 주십시오 라고 얘기하냐면 그만큼 자신 있다는 얘기입니다. 허풍이 아닙니다. 오죽하면 제 핸드폰 번호까지 공개하겠습니까? 물론 다른 유튜버들도 핸드폰은 공개하지요. 그러면 딱 까놓고 제가 까발려 볼까요? 이렇게까지 제가 이런 내용으로 영상 올리는 사람 보셨어요? 저는 언제든 여러분들과의 공개 토론을 원합니다. 녹음을 원하시면 녹음을 하십시오. 제가 세상에 희망이 되는 것이 아니라, 행복소비자그룹이 등불이 되는 것이 아니라 최소한의 성냥불은 되고 싶다는 얘기입니다. 최소한의 성냥불. 왜요? 꺼지면 또 성냥불을 켤 것입니다. 꺼지면 또 성냥불을 켤 것입니다. 계속해서요. 왜? 아파서요. 마음이 너무 아파서요. 왜 아프냐고요? 편안하게 진행할 수 있는 네트워크 마케팅을 힘들게 진행하시는 여러분들 때문에요. 그래서 아픕니다. 해서 안 아프게 해드리려고 하기 때문에 성냥불을 계속해서 계속해서 켜드리겠습니다. 그 성냥불이 희미해지면 여러분들이 켜주십시오. 네트워크 마케터 분들을 응원합니다. 하지만 잘못 리딩하고 있는 리더분들은 제가 응원하지 않습니다. 진심으로 행복소비자그룹과 윤식이는 여러분들의 잘됨을 원합니다. 자, 한국의 올바른 네트워크 마케팅 문화가 정착될 때까지 행복소비자그룹과 윤식이는 뚜벅뚜벅 좀 빠르게 걸어갈 것입니다. 고맙습니다.